하나님의 말씀 하박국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구약으로 천삼백이 쪽쯤 됩니다. 하박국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굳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아멘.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휴일이었는데 어떻게 잘 쉬셨는지 모르겠네요. 좌우로 앞뒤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또 은혜 많이 받으세요. 예, 여기 주중에 이제 어, 분당에 이제 카메라 공사를 좀 했어요. 그래서 카메라 높이를 좀 낮췄는데 전에는 약간 더 위에서 이렇게 내려보는 어, 보는 거였더니 조금 이제는 시선이 조금 더 내려왔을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앞에 예, 모니터도 설치해 주셔서 예, 저희들이 눈이 나빠가지고 저기 잘 안 보여가지고 막 틀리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제 하박국 강해 두 번째 시간인데요. 선지자의 항변이라는 제목으로 연준환 목사님 또 말씀 전하실 때 여러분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엄청 어색하네요. 앞에 모니터가 있으니까 제 얼굴이 나와서 더 어색하네요. 네, 오늘은 같이 하나님 말씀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하박국 어, 개관을 지나서 첫 번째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나와 있는 내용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제목은 선지자의 항변이고요. 전체적인 다루는 내용들은 어, 개관의 시작으로부터 시작해서 마지막까지 갈 텐데, 오늘은 특별히 하박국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했고 또 하박국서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보면서 과연 이게 오늘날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좀 살펴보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어, 혹시 성도님들은 믿음을 의심해 본 적 있으십니까?
아무도 없으신가요? 네, 자신의 믿음에 대해서 혹시 의심해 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가끔씩 저에게 신앙 상담을 하시는 성도님들 만날 때마다 어, 오해하고 듣지 마시고 어, 꼭 성도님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의심해 보시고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 분명 이 자리 가운데 불편해하는 분이 계실 수도 있겠죠. 아니, 어떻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의심하고 그게 진정한 신앙으로서의 삶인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사람이 온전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바르고 하는가는 항상 점검해 봐야 된다는 의미에서 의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의심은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나, 내가 과연 바로 믿고 있는가, 이거를 의심해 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의 신앙생활이 어느 방향으로 가는가 매 순간순간 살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어, 자칫 잘못, 잘못된 길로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이러한 마음을 대변하듯이 하박국도 이러한 상황을 경험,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하박국서를 통해서 자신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고 하나님께 호소하는 모습이 오늘 처음에 등장을 합니다. 이처럼 하박국서는 좀 독특한 성경입니다. 보통 선지서라 하면 처음 시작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임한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많은 선지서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어떠한 계획이 있으시고 또 이 죄악을 어떻게 해결하실지 먼저 선포하신 다음에 백성들의 반응을 듣는 게 일반적이라는 거죠. 근데 오늘 하박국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시작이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임하게 했다 하고 경고했다 하고 이 절부터 시작되기를 하박국의 호소로부터 시작됩니다. 근데 이 호소의 내용을 들어보면, 그냥 읽어보면 굉장히 불건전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가? 이 경건한 사람이 맞는가? 과연 선지자가 어떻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가? 라고 생각될 정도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죠. 이 이야기 오늘 말씀을 통해 과연 이게 무슨 의미를 담고 있고 하박국이 왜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는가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하박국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에 전파하는 선지자임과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의 입장에서 하나님께 호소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박국은 좀 특이한 사람이었는데요. 특히 오늘 첫 시작을 보면서 하박국이 어떻게 하나님께 호소했는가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선지자 하박국에게 묵시로 경고를 내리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쉬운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는데요. 이것은 예언자 하박국이 받은 경고의 계시입니다. 그러니까 하박국 전체적인 내용의 핵심은 경고라는 걸 알 수 있죠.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에 대한 경고를 하셨고 그 경고에 대한 대답이 하박국의 대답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경고라는 뜻으로 사용된 오늘 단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어떤 위험한 일에 대한 알리는 것도 다, 담겨 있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임했다는 것을 담고 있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또 그 심판 안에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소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박국 전체적인 메시지는 하나님께서 무엇인가 알리시고 너희들을 구원할 거라는 그 계획을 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경고라는 개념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임할 것이고 또 미리 알려주는 그런 개념 속에서 오늘 본문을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고라는 것의 뜻을 좀 찾아보니까 어, 미리 알려준 것, 조심하거나 삼가도록 미리 주의하여 알려줌이라고 사전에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데 그 일어날 것을 주의하라라고 알려주는 게 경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경고를 들으면 그것들을 어떻게 피해갈까, 대처할까, 해결할까 고민합니다. 하지만 성경에 나와 있는 경고들은 우리가 회피하거나 대처하거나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나오는 경고들을 바라본 우리들의 마음을 좀 잘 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오늘 경고를 듣는 우리들의 마음가짐을 이렇게 정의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피해가는 것이 아니라 미리 대책을 세우고 담대히 견디도록 준비하는 것. 즉 하나님의 경고는 우리의 준비를 뜻하는 것입니다. 하박국도 이런 하나님의 경고를 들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경고를 들었고 또 실제로 본 사람이죠. 시대 가운데 나타난 악행을 보고 그 악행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도한 사람이기도 하고요. 하박국은 과연 이런 하나님의 경고를 어떻게 준비했고 어떠한 해답을 얻었는지 우리 이 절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제가 소제목으로 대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라고 정했는데요. 오늘 본문의 시작 이 절부터 보면 하박국의 호소로 시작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메시지를 받은 하박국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호소하고 있는 거죠. 처음에도 논했듯이 기존의 선지서와는 다르게 하나님의 그 어떤 메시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하박국의 호소로 시작되고 있죠. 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하박국의 태도는 굉장히 불신앙적으로 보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선지자가 하나님께 이렇게 따져 묻듯이 이야기할 수 있는지, 하나님께 이런 불건, 불경건한 태도로 임할 수 있는지 의문이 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계시고 무엇이든지 아시는 전지전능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능력자이기도 하시죠. 그런데 하박국의 기도는 그런 하나님의 부재가 있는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도리어 하나님의 탓인 것처럼 기도하죠.
하박국은 하나님의 전지전능함보다는 하나님의 부재에 초점을 맞춰서 기도하는 것처럼 오늘 본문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하박국이 느낀 상황도 그랬습니다. 하박국의 심정이 그랬다는 거죠. 하나님께 매일매일 부르짖어 기도하고 또 기도해도 하나님은 그 어떤 응답도 주지 않으셨습니다. 상황이 하나도 안 변했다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악이 판치는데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계시는가? 또 심판, 심판의 때가 이미 도래했어야 되지만 하나님께서는 묵묵부답이셨고 악인들이 득세하는 이 세상에서 하박국은 눈물을 흘리며 분노의 기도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눈앞에 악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잠잠하시는 것 같고 백성들은 계속해서 고통받으며 하나님의 사람들은 끊임없이 기도하고 눈물로 호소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묵묵부답이셨죠. 이래서 하박국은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의 무응답, 하박국을 답답하게 했습니다. 하박국은 왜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살펴보면 하박국이 살던 시대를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하박국서에 나타난 내용을 보시면 갈대안, 갈대아인이라고 어, 기록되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신바벨론 국가를 의미합니다. 당시에 강대국으로 떠올랐던 국가였는데요. 이 사람들이 강대국으로 떠올랐던 가장 큰 특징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폭력성이 강하고 진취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모든 일들에 다 빼앗고 침투하고 정복하는 사람들이었죠. 당연히 이 사람들이 지나가는 그곳에 아무것도 남지 않았고 두려움만 남게 됩니다. 그런 갈대아인이 목표로 삼은 이스라엘. 이스라엘도 역시 피해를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이방 민족의 침략, 폭력은 의인들을 고통받게 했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지 않았지만 사람들은 끊임없이 기도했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바랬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또 지나고 또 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을까요? 아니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을 보고 하박국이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부르짖어도 왜 듣지 아니하십니까? 어찌하여서 지금 이 시간 우리를 구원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박국의 고백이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어, 우리도 많이 겪고 있는 일들이죠. 우리도 수많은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많은 응답을 바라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듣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많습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봐도 그냥 티비만 틀어도 그런 일들이 많이 발생합니다. 티비에서는 많은 폭력과 살인, 사기, 많은 죄악들이 드러나는데요. 그것들을 볼 때마다 얼마나 우리 마음이 아픕니까? 세상이 망가져서 사람들이 피해를 입고 힘들어하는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시는가 생각들지 않으십니까? 때로는 그것들을 보면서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너무 마음 아픈 일들이 뉴스로 나오면 기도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속히 이 일들을 해결해 주세요. 저 악인들이 빨리 심판받을 수 있도록 잡아주세요. 하나님, 어떻게 해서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기도합니다.
그런데 기도한 다음에 마음이 후련하고 하나님께서 해주실 거라는 확신 속에서 잠자리 드나요? 마음 한켠에 그런 의심 들지 않습니까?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이 들어주실까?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왜 이런 일들이 발생할까요? 왜 우리가 기도한 다음에 하나님, 하나님 앞에서 열심히 기도한 다음에 그것들을 완벽하게 신뢰하지 못할까요? 우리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무의식적으로 하나님의 부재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많은 악들이 이 세상에 득세하는데 하나님께서 지금 지켜보시는가? 어떻게 세상은 의인들은 점점 더 궁핍하여지고 힘들어지는데 악인들은 잘 살고 떵떵거리며 백만장자, 세상에서 부와 재물을 다 쌓으며 사는 걸 보면서 얼마나 마음이 답답하고 찔립니까? 아마 하박국의 심정도 그랬을 겁니다. 하나님의 부재처럼 느껴지는 이 시간이 하박국이 평생 부르짖으며 기도해온 시간이었고 현실이었고 우리들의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하박국이 이런 일들을 왜 했는지 계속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삼 절인데요. 삼 절에 보시면 어찌하여 내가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세상의 악이 드러난 실정입니다. 숨겨있는 게 아니라 눈앞에 악이 드러났다는 거죠. 이 드러난 악은 멀리 있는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내 눈앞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입니다. 하박국 눈앞에서 펼쳐진 죄악과 패역들은 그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바로 내 옆에 있는 이웃에게 그 피해가 가기도 하고요. 주변 사람들이 죽기도 하고 다치기도 합니다. 피해를 입는다는 거죠. 바로 내 앞에 그 위협이 다가와 있다는 겁니다. 아마 하박국이 더 분노로서, 아니 짜증으로서, 아니 하나님에 대한 비통함으로써 기도한, 기도한 가장 큰 이유가 이것, 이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내 일이기 때문이죠. 나에게 일어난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박국은 눈앞에 일어나는 불의를 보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스스로를 발견하게 됩니다. 무기력감을 느끼게 되죠. 과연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무엇을 해야 할까라는 스스로에 대한 이야기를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거대한 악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없다는 게 너무도 초라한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 삼 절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인데요. 먼저는 우리의 삶에는 항상 이런 악함과 고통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해도 이 악함과 고통은 사라지지 않고 계속해서 존재합니다. 그러면서 잊을만 하면 생각나고 잊을만 하면 괴롭히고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런 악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자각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이게 얼마나 큰 상실감을 가져오시는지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 것입니다. 하박국은 고통과 고난의 어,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유다 나라에 펼쳐진 이 복잡한 상황을 보게 됩니다. 갈대아인으로 인해서, 신바벨론 국가로 인해서 자신의 나라가 고통받고 침략당하고 공포를 유발했으며 사람들은 끊임없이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무응답에 대해서 변론과 분쟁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득세하는 악 앞에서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하나님의 선지자였던 하박국 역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자면 길을 가다가 고등학생들을 만났는데 누가 봐도 고등학생, 교복을 입고 있는 고등학생을 만났는데 길거리에서 이렇게 멋지게 담배를 딱 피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고등학생을 보며 이봐 학생, 담배 불 끄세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성도 혹시 계십니까? 마음속으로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굉장히 어렵죠. 저도 이렇게 좀 작기 때문에 어, 큰 고등학생을 만나면 이렇게 움츠러들거든요. 요즘 고등학생들은 좀 커가지고 다 주요한 목사님만한 고등학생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고등학생 많이 피해 다니는데 저도 그 안에서 이 불의가, 불의를 보면 이 분이 끓어오르다가도 저의 몸을 보고 아니구나, 아직은 아니구나, 더 운동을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기도 합니다. 네, 농담이고요. 어, 그런 불의를 보면 사실 참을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악에 대항해서 싸우는 게 쉽지 않다는 걸 이야기하죠. 이거는 용기뿐만 아니라 이 앞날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내가 그 고등학생이랑 싸워서 다치기라도 하면 어떡하지? 혹시 나랑 저 고등학생이랑 싸워서 저 고등학생 다쳐가지고 큰일을 당하면 어떡하지? 이런 불안과 염려가 계속해서 나타난다는 거죠. 또 사회적 체면도 있지 않습니까? 어디 가서 목사가 고등학생한테 맞고 돌아다녔다 그러면 감사합니다. 맞고 돌아다녔다고 하면 얼마나 어, 큰 웃음거리가 될까요? 네. 사회적 책임도, 아니, 체면도 또 많은 상황들도 우리를 선뜻 악의에 싸우지 못하도록 만듭니다. 우리를 그런 악, 악 앞에서 잠잠하게 만든다는 거죠. 우리가 상대할 수 없는 거대한 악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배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라고 지금까지 신앙생활하면서 끊임없이 배웠죠. 그런데 이 일들이 실제로 잘 일어날까요? 잘 일어나지 않, 않습니다. 그래서 하박국도 답답한 마음에 오늘 본문처럼 기도한 것 같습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께 따지듯이 기도하고 불만을 쏟아낸 거죠. 그러면 그러한 악함의 결과가 현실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가 사 절에 나타나 있는데요. 악이 득세하는 현실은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겐 이해할 수도 없고 납득도 안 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인이라고 우리는 배웠고 알고 있고 믿고 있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더 잘 살아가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더 떵떵거리며 살아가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은 것을 갖고 있는 현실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안 되죠. 하나님이 주인이신데 어떻게 주인이 있는 집에 다른 사람이 들어와서 그것을 차지할 수 있는가? 때로는 이것들의 불공정함을 느끼고 분노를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택한 백성들은 여전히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고 살아가는데, 너무 힘들게 어렵게 살아가는데 악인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잘 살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들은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부재처럼, 하나님이 세상에 계신가라는 의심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의 신앙을 흔드는 의심이 됩니다. 사 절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아니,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 짐이니이다. 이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정말 하나님이 계신가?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율법을 지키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무너진 지 오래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법을 따르지 않지만 여전히 사람들은 잘 삽니다. 그것이 신앙인으로 하여금 답답하고 불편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현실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인으로 하여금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의심하게 만듭니다. 만약 오늘 우리가 읽은 하박국의 기도를 이렇게까지만 이해를 한다면 이렇게까지만 이해를 한다면 우리가 믿는 신앙은 가짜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잘 생각해보면 하박국의 기도를 다시 한번 보시면 조금 다른 관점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하박국의 호소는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닙니까? 라는 호소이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실존하시는 분이잖아요. 지금 이 땅에 임재하셔야죠. 하나님 이것을 해결하셔야죠. 라는 하박국의 기도이기도 합니다. 즉 하박국의 호소는 의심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확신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와 그 믿음에서 기초하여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시며 그대로 행하실 하나님이심을 하박국은 알고 있었고 믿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너무도 잘 알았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향한 충분한 신뢰가 지금 잠잠하신 하나님에 대한 답답함으로 기도로 나타나고 또 하나님께서 이것을 속히 해결해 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하박국은 오늘 본문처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여기서 하박국이 하박국 선지자가 놓친 것은 인간의 작은 시선 속에서 하나님을 가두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보기에 악인의 형통, 의인의 고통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살아계시는데 의인이 고통받고 악인이 득세할 수 있습니까? 라는 의문은 당연히 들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은 지극히 인간적인 생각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생각을 그치지 않고 한 발 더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곳에 편재하시고 모든 곳에 계시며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지금 잠잠하시다는 것은 아직 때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은 이것들을 자주 망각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는데 우리는 왜 하나님 지금 하지 않으세요? 왜 지금 이것들이 일어나지 않죠? 왜 지금 해결되지 않습니까? 라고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시간 안에 하나님을 가두며 하나님을 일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언제 어디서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는 이 전지전능함을 망각했기 때문에 항상 일어나는 일입니다.
사도 베드로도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시간은 하루를 천년같이, 천년을 하루같이 여길 수 있는 분임을 잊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구애받는 분이 아니라 시간을 초월하여 다스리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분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동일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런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고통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는 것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악을 우리 눈앞에 보여주셨다는 것은 그 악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더욱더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께 떨어지지 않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런 고통의 때에 어떤 일을 이루시기 위해 기다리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지 않았지만 하박국을 계속해서 읽어가며 다루겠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끊임없이 지금도 점진적으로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하박국의 삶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통하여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간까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지요. 결과적으로 악인들은 심판받고 의인은 구원받게 됩니다. 그렇기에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을 기억하며 이 땅의 악들을 견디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박국의 부르짖음은 이 시대에 나타난 악과 하나님의 무응답이 하박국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항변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은 불신앙이나 불경건의 태도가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박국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이를 바탕으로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혹여나 하나님이 악을 방관하지 않으시는가 의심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심판이 곧 임할 것이고 우리는 그 심판을 준비하는 사람으로서 악을 견디고 인내하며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발견하는 사람들임을 꼭 기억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연약합니다. 그래서 절대자를 의지해야 합니다. 내 눈앞에서 세상의 풍파가 몰아쳐도 마지막까지 우리를 지키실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세상의 악을 보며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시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기다리시는 신앙의 지혜가 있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비록 힘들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기대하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